<coughs> 아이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엘박사 방장, 대한민국에서 엘베 제일 존나 잘하는 엘베 방장 이기수입니다. 예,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아, 그, 그 감기들 조심하십시오. 여러분, 감기 많이 걸립니다. 자, 아주 감기 때문에 죽겠네요. 저는 이게 여럿이 있는데 가면 안 돼요. 하여튼 몇 명이서 세 명 이상, 네 명 이상 술 먹으면 꼭 이렇네요. 그래서 하여튼 조심하십시오, 감기들. 자, 오늘은 그, 어, 조금 바닥이 차갑습니다. 제가 앉아서, 어, 기계란 무엇인가, 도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어, 바쁘지만은 그래도 점검하면서 조금, 어, 기계적인 메커니즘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런 거는 이제 모델이 요즘 이제 많이 깔리는 엘리베이터 한 세 대나 네 대 중에 거의 두 대는 깔리는 현대 엘리베이터 모델이죠. 예? 더블비 모델인데, 도어 인버터들은 보면은 도어 이 기계적인 것들을 항상 그 기계는 제가 누차 영상에서도 말씀드리지만은 원리를 아는 것이 중요해요. 기계는 구조 및 원리입니다. 그것만 이해하시면 돼요. 단순적으로 뭐가 나갔을 때 뭐 치수 몇 미리 몇 미리 뭐 이런 매뉴얼들이 있지만은 뭐 insulation이라거나 무슨 설치 매뉴얼이 있지만 <coughs> 그런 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예? 그런 거 별 말고, 예, 점검자들의 어떤 감, 예? 감이 최고입니다. 감이. 감으로서 딱 자기 눈에 맞게 수직, 수평, 그죠? 이게 수평이죠? 수직이고, 기계는 수직, 수평. 특히 엘리베이터라는 이런 수직으로 움직이는 이런 운전, 어, 운동체들은 무조건 이게 생명입니다. 수직 생명이. 그러니까 항상 그거에 염두에서 아, 이거를 뭐 여러분들 조화 조정하는 거 많이들 알잖아요. 일단은 편안한 상태로 보시면 됩니다. 이게 문이 닫힌 상태에서 수평이 되는 건 맞고, 그죠? 편안하게 앉히고 여기에만 들어가면 다 정확해요. 그래서 음, 뭐 솔직히 관심을 가지라는 게 이게 뭐 하는 건지 여기만 보면 원리를 몰라요. 이렇게 속에 각 층마다 홀도어 릴리즈 롤러가 있잖아요. 롤러가. 그럼 롤러가 요 속에를 요렇게 통과를 되죠. 요렇게 각 층 도어를. 그래서 롤러와 요게 사이를 우리가 갭이라 그러죠. Interlock gap. 요 갭이 너무 가까울수록 좋긴 좋은데 좌우 유동의 어떤 변형들이 있으니까 요거를 우리 예전에 뭐 갈도어 같은 거나 이런 거와는 요거를 끝감 속에까지 기계를 점검을 잘하는 사람은 요 갭이 좁을수록 크로스 마지막 구간에 홀도어를 놓는 그 구간이 그 좋아야지만 저 최대한 적게 놔야지 홀도어가 쿵 안 하죠. 그래서 그게 기술자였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는 권단기 어떤 그 저항 제어를 쓰던 방식이고 캠이나 이런 캠을 쓰던 방식이 요즘은 인버터 제어가 대세고 인버터로 속도 제어를 하기 때문에 그 어떤 영 점 이 제로까지 끝까, 끝에까지 도어의 힘을 제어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요즘은 도어 조정하기가 쉽죠. <laughs> 저 세팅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기계도 보면은 자, 요런 게 뭔지를 몰라요. 요런 게. 자, 원리를 알아야 돼. 우리가 안에 사람이 갇히면 열으라고 이거 만들어 놓은 거죠? 맞죠? 그죠? 카 안에서 열 수 있는 거 락킹. 요건 디바이스 락킹 장치죠. 그죠? 이건 카 도어 스위치고. 자, 락킹 스위치죠? 그러면은 자, 릴리즈 롤러가 여기에 들어오죠. 요 사이에. 그러면은 자, 이게, 이게 뭐 하는 원리죠? 도어가 그냥 이렇게 열면은 걸리죠. 그죠? 요 락킹이 있으니까. 그죠? 락킹이 있으니까 이렇게 걸리죠. 그래서 그 구간에 카 도어가 먼저 열리겠죠. 릴리즈가 이래 있으면은 카 도어가 요만큼 열리는 상태에서 요만큼 벗어나고서 여기 릴리즈를 트니까 여기, 여기서 이렇게 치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문이 이렇게 열리는 원리예요. 그래서 이게 없으면은 이 기능이 망가지면은 손실되면은 도어가 다 그냥 열려버리겠죠. 그죠? 네, 걸리겠죠. 이렇게 엔터로. 그래서 아, 요 갭도 필요한 거고, 요 갭은 그러니까 요거보다만 넓으면 일단 상관은 없겠죠. 그죠? 요거보다만 넓으면은. <laughs> 그래서 그런 거 원리, 요게 있는 요 링크가 뭐 하는 거다. 요게 여기에 눌릭해서 요만큼 뚫었을 때 요 없는 공간으로 쏙 빠져서 맨홀로 빠져서 그 순간에 여기를 릴리즈 롤러를 들리면서 들리는 원리다. 여기 딱 원리죠. 그죠? 예, 여기에 도어에 이게 뭐 무슨 도어라 합니까? 이게 엠 원이나 엠 투라 그럽니까? 뭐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그런 거에 관심이 없어서. 어, 그래서 뭐 이십, 삼십 대 일 인 기술이라고 그런 걸 달달 외우고 다니는데, 예, 오래 해보니까 다 쓰잘데기 없는 짓거리더라고요. 암기는 젊었을 때 하시고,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항상 젊어서부터도, 어, 이해를 하려고 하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달달달 외워가지고 공부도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보면은 그때 지금 깨달았으면은 서울대 다 갔죠? 그죠? 어, 참 역시 그래서 경험이고 인생이란 거는 역시 오래 살아보고 겪어봐야지 어떤 게 나오지 그 나이 때는 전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 같은 선배님이 이런 얘기를 하면은 필드에서 오래 한 선배가 그런 거를 얘기를 하면은 뭐 이해하고 듣는 분들은 빨리 캐치해서 조금 도움되라고 하는 거지, 뭐 제가 뭐 성공한 사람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여러분의 옆집 형입니다. 그냥 엘베 여러분보다 많이 했고 여러분보다 고생 좀 더 했고 열심히 했다는 거 하나는 부끄럽지 않게 승강기 외에서만큼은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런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도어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자, 감기들 조심하시고, 음, 뭐 그나마 이 도안은 그래도 기본 요즘 많이 깔리니까 요 모델을 하는 거예요. 뭐 쉰들러라든가 아, 외국 모델들은 도화 기가 막히죠. 칼 달린 거. 그런데 이제 그런 도화는 뭐 저도 잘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현장에 있으면 저도 현장에서 한 달에 한 번 점검하면 <laughs> 가서 도화를 익히고 배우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어, 어, 그건 그거대로 배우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모든 거는 원리만 알고 다 하면 똑같습니다. 그래서 하나에 단순하게 빠지지 말고 기계 구조의 원리를 이해하고 접근을 해야지 무슨 일이 쉽다. 기계고 기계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하면 되는 겁니다. 경험이 쌓이면 되는 것이고, 어, 그래 엘리베이터는 기계도 잘해야 돼요. 뭐 전기 맨날 제가 도면을 보는 건 어려우니까 그러는 거지. 도면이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어, 그건 세월이 가도 그 이 기계란 거는 어떻게 해도 경험 쌓이면 굴러가지만은 전기적인 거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매일 보라는 거죠. 어, 근데 기계도 같이 하셔야 됩니다. 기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도 저는 전기 쪽에 좀 그래도 좀 난놈이라서 조금 더 수월해서 공부도 많이 했지만은 이 기계가 딸려서 기계 공부 무진장했습니다. 진짜 신입 때. 어, 그래서 저 현장 가서 설치하는 형님들한테 가가지고 저 레일 세우고 저거 다 배웠어요. 저런 거. 제가 근무 외에 퇴근하고도 다 하고 그랬습니다. 어, 여러분한테 그렇게 하라는 말씀은 안 드리고 그래도 백문이 불여일견 직접 한번 해보는 게 최고의 기술자가 되는 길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유튜브들이 요새는 좋은 게 있으니까 제 말 꼭 명심해서 그렇게 작업하시기 바라요, 여러분. 자, 감기들 조심하세요.